왜?
훨씬 맛있지?
아니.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변기 빠뜨렸어? 아, 더러워!
근데 그 뭐가 이물질이 있진 않아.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아쉬워서 공원 가서 사진 찍기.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 기분이 좋아. 최고로 좋아. 어, 너무 예쁘잖아. 오, 잘 해놨다. 야, 진짜 예쁘다. 우와. 바람이 이제 너무 많이 분다. 바지가 됐는데?
그러게.
바지가 됐어. 이게 맞나?
바지인데? 완전?
어, 잘 나온다, 근데. 아주 소중하게 들고 다니기. 어!
아니 왜 안 눌렀어?
<laughs> 오빠가 눌러놨어야지. 어때? 거기서 잘 나와?
흠.
썸네일을 뽑는 거야.
좀 더 일로 일로 와봐.
에? 네.
단단다라라라란 단다라라라란 단다라라라란. 괜찮은 듯?
근데 일찍 나와서 사람이 없다, 그치?
음. 평상시에도 일찍 나와야 되는데 현정이가 민기적 돼가지고.
제 생일 메뉴는 떡국입니다.
그거 어딨지?
응?
와, 맛있겠다. 냄새 너무 좋아. 그지?
떡 다 먹고? 아니 그러니까 그
응. 맛있겠다. 잘 먹을게.
음, 역시 한국인 떡국.
한국인은 떡국이야? 맛있다. 간 딱 맞다.
괜찮네.
응. 아까 소금 추가하길 잘했다, 그치?
음.
후추 없는데 맑은 국물이 궁금하지?
역시 이게 낫다. 어, 먹어봐 이거.
왜?
훨씬 맛있지?
아니, 뭐야. 오빠가 다 애써 우려낸 국물이 그냥 후추 바다가 됐잖아.
전혀 아니야 근데.
아니야. 완전 후추 맛밖에 안 나. 심각, 심각해.
아니랄까?
그래도 이거 떡 괜찮다.
음.
밀가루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비빔 맛도 안 나고. 아, 여기다 후추를 뿌렸, 뿌렸, 뿌렸어. 일부러 그랬지. 진짜.
근데 애초에 거기 꿀 후추가 들어가요.
알아. 그래서 안 넣은 거야. 알고 있었어. 여기 후추 또 다녔어.
애초에 그래서 후추가 조금은 있어.
근데 오빠는 후추 맛밖에 안 나, 오빠 거는.
아니라니까.
맞아. 오빠는 미각을 상실한 사람이야.
참. 마늘로 할래? 아니면은
마늘로 해줘, 이제.
마늘로 할 거야?
당연하지.
아무래도 꽂, 꽂, 꽂아야 되는 게 맞네.
나 몇 살이야 도대체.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 생일 축하합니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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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소원 빌어야 돼.
축하해.
고마워. 수원 화성 가는 중. 와, 유네스코.
맞아.
귀여워. 타고 싶어, 저런 거. 우와. 아, 귀엽다. 오, 멋있다.
한국인은 추운 나라에 살지 않아.
음. 이야. 우와. 우와, 예쁘다. 음. 귀엽다.
여기가 이 호점.
삼천 원이요. 감사합니다. 얘가 무슨 파스타였지? 무슨 슈림프 토마토.
토마토 오일 파스타?
맞아 맞아. 고추기름 들어간다 했어. 고추기름.
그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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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맛있다.
앨리스 한번 가야 되는데.
근데 나 새로운 데 와서 너무 기분 좋아. 물론 앨리스만큼 맛있는 데는 없긴 하지만 여기는 분위기도 새롭고 맛있어서 좋아.
오, 근데
난 진짜 커. <laughs> 까치가 고양이 갖고 노는 것 같은데. 따라가 막. 까치 밀착. 어, 나 떨어질, 나 물 굴러 떨어질 뻔했어.
여기 튀어나왔어.
까?
아니 아니 가보자는 건 아니고.
그냥 있다고?
어.
<laughs> 가도 뭐 똑같을 것 같긴 하지?
이제 저런 거는 이제 멀리서 보는 게 더, 더 이쁘지. 뭔 느낌인지 알지?
어, 알지. 우와. 어, 아이스크림 맛있어. 그냥 안 먹어봤어.
이거는? 그렇긴 해가지고 그냥 이거 시켰는데
아, 잘했어. 좋다.
넓었어.
어? 진짜? 디스 났어?
모르겠어.
뭐 없는데? 감사합니다.
괜찮겠지?
괜찮은 것 같은데?
소독시켜야 되나?
소독?
집 가서 소독시켜야 돼.
어디다 떨어뜨렸는데? 화장실에서? 아, 더러워! 아!
변기에 퐁당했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그럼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을 리가 없어.
근데 깨끗했어.
어? 그게 무슨 말이야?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진짜 변기에 빠뜨렸어? 아, 더러워!
근데 그 뭐가 이물질 있진 않았어.
진짜 그, 그 물에다가?
모르다.
아! 아니, 그, 그 변기 자체가 더럽지. 그 물 자체가 세균이지.
오케이.
아니, 손, 손 닦고 와, 그러면.
닦았어.
아니, 그거 어쩌다 빠뜨렸어? 여기다 넣어놨다가?
아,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너 일반으로. 이렇게 잘랐지. 오, 안에 그 사, 딸기가 잘리는 게 느껴져. 진짜 맛있겠다. 대박이야. 엄청 맛있어 보여. 잘 먹을게.
먹어.
맛있겠다. 우와.
음.
맛있어?
음.
와, 대박이다.
촌농 있는 거 조심해.
응.